시우 신기해? 응? 시우야 신기하지? 아이 신기해. 먹어볼까? 엄마랑. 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
잘 먹는 것 같은데?
사레 들릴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먹게.
응. 맛있어? 괜찮아? 어때? 어떤 맛이야? 맛있다. 처음 먹는 거라서 그치? 예. <laughs> 별로야? 별로야? <laughs> 어. 이게 쌀이라는 거야, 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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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 싫어. 맛있어? 괜찮아? 오늘 요즘 할까? 내일 또 먹자. 조시유. 맘마 맛있게 먹어야지.
맘마 먹을 준비 됐나요? 안녕.
소고기, 고기, 냠냠. 냠냠. 이거는 쌀죽. 이거는 죽. 밥. 이거는 양배추. 아, 양배추 맛있어. 떨어졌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천천히 먹어. 왜? 줄게.
에, 맛있던데? 똥 싸? 응아하는구나. 응아하는구나. 응아, 응 해. 응 해. 에이, 자. 아이고, 아이고, 터지겠네. 어휴. 그렇게 하는 거야, 빨대. 응아 다 했어. 호박이야, 그거. 호박도 먹어야 돼. 맘마, 냠냠.
맘마. 아,
그거는 밥이야, 밥.
아, 아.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어. 맛있어. 엄마가 한 음식 맛있어요.
아,
암냠냠, 고기, 고기.
암냠냠, 암냠냠, 암냠냠.
암냠냠, 고기. 브로콜리 양배추죽에다가 계란 토핑, 그리고 소고기랑 토마토 단호박 이렇게. 맘마? 시맘마? 맘마 냠냠, 맘마 냠냠. 맛은? 괜찮아? 맛있어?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계란이랑. 아우, 너무 잘 먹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왜 이렇게 잘 먹어? 브로콜리랑 양배추. 맛있다. 엄청 잘 먹는다, 우리 애기가. 싹쓸이. 위? 트트트트트트. 아이, 잘 먹었어. 반찬.
제가 얼마 전부터 이유식을 시작했는데요. 이유식을 시작하면서 내돈내산한 이유식 용품들을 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크게 사용하는 것들은 이 정도예요. 천천히 하나하나 소개를 드려볼게요. 우선 요 흡착볼은 락앤락 흡착볼이고요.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서 청결에 굉장히 용이한데요. 가끔 간식을 담아줄 때 사용합니다. 떡봉 같은 거 손으로 집어먹게끔 유도해서 가르치고 있고요. 중기 이유식 정도 시작되면 아마 많이 쓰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유리 용기고요. 이렇게 스팀홀도 잘 되어 있고 너무너무 좋지만 휴대하기가 편하지 않다는 점이 있어요. 약간 무게가 있어서. 그래서 이유식을 하다가 휴대가 용이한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찾게 된 용기가 바로 이겁니다. 퍼기 제품이고요. 얘도 위아래 모두 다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스팀홀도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정말 장점은 실리콘이라서 되게 가볍고 그리고 생각보다 밀폐도 잘 되어요. 그리고 직사각형이라서 큐브 이유식을 넣을 때 여러 개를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편리합니다. 원형 같은 경우에는 큐브가 별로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쌀죽이랑 반찬을 따로따로 담아서 데우는데 퍼기 제품 이거는 한 번에 담아서 데울 수도 있고 그냥 한 번에 담아서 외출할 때 닫아서 슉 가지고 가면 아주 아주 편합니다. 엄청 가볍고요. 소독도 아주 편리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빨대컵은 이것도 락앤락 제품이고요. 이렇게 뚜껑이 열려요. 그래서 세척하는데 편리하고 빨대도 분리가 되는 거고, 그래서 손잡이도 아이가 이렇게 쉽게 잡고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시우가 빨대컵을 잘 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2개 정도 구매해서 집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빨대컵 안에 용량도 적혀 있어요. 대략적인 양을 알 수 있다는 점. 스푼은 이렇게 2개 사용하고 있어요. 락앤락의 요 스푼 하나랑 이거는 이거 국민템이라고 하는 릿첼 스푼 사용하고 있는데, 시우가 입이 조금 작은 편이라서 처음엔 이걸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은 요 스푼으로 줘도 다 잘 먹어요. 이게 조금 이렇게 홀이 있어가지고 음식을 뜰 때 아주 편하고요. 음식을 흘리지 않고 이렇게 입 안으로 넣어주면 잘 먹더라고요. 요거는 초기 입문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얄쌍해서 아기 입에 넣어주기도 좋고, 끝부분은 실리콘 소재라서 이렇게 말랑말랑한 소재이고, 이유식 처음 시작할 때 아기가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각도도 이렇게 편하고 청결한 실리콘 제품들로 사용하고 있고요. 저는 음식에 색깔이 있다 보니까 좀 음식의 색깔을 잘 뚜렷하게 보게 해주기 위해서 식기들은 좀 무채색 계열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큐브는 이렇게 4가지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 용량별로, 크기별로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요것도 몇 개씩 사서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여기는 이렇게 30ml라고 써 있어서 쌀죽이나 오트밀 용량이 큰 것들 사용하고요. 요거는 10g 적혀 있어서 주로 반찬 올려놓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3개 제품은 tgm 큐브를 사용하고 있고, 요거는 모윰 큐브인데요. 확실히 이 실리콘 뚜껑이 조금 더 밀착도 잘 되고 좀 안정적이에요. 자주 씁니다. 그래서 초기 이유식 때는 주로 이렇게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반찬 그리고 밥용 이렇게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요거는 반찬을 해놓을 때 아주 용이한데 이 뚜껑과 이 결합이 이렇게 꼭 결합되는 건 아니라서 이게 아무래도 밑에가 실리콘 재질이니까 금방 열려요. 그래서 요렇게 사용을 해서 그대로 냉동실에 넣어놔야 합니다. 그리고 턱받이는 tgm 제품이고요. 이게 되게 목에 걸었을 때 이게 음식물이 잘 흘러 들어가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잠글 수 있어서 이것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 턱받이를 하기 전에 옷이 너무 지저분해져서 구매한 앞치마인데요. 트립트립 이렇게 싹 덮어주고 먹이면 되게 깔끔하게 옷에 버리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이것도 이지패브릭에서 구매했습니다. 되게 그냥 방수 소재라서 물로 해서 싹싹 털면은 그냥 마르거든요. 이것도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정말 추천합니다.